어떤 기연이 있나 좀 찾아다녔더니 이제 좀 활성화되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제 동월의 도원 성경으로 이동하면은 이제 송나라 집배원이 있었어요. 그 집배원한테 이야기했더니 제가 공목 특수결말 완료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아마 그 다음 이야기를 좀 알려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한번 볼 거고, 그리고 계화주라 해가지고 얘는 이제 서해 신도당 내에 이제 안안이 있거든요. 그 안안이 지금 활성화되었어요. 신도당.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명화 단서 추적을 완료했고 미약한 인심을 완료했어요. 이 기연 미약한 인심이 그거거든요. 그 비단 잉어 퀘스트 있잖아요. 비단 잉어 퀘스트가 그 사건 해결 퀘스트더라고. 그래서 좀 많이 힘들었어. 그 클리어했고, 그래서 이거 미약한 인심 관련된 영상은 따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심취화 잡았잖아요, 우리 던전 가서. 그리고 이제 심취화에 대한 이제 그 이야기 중에 자상 음옥, 그 자상 음옥에 대해서도 했고, 그래서 음옥의 죽음, 이 기연 이거 했고요. 그리고 이와 메인 스토리 했더니 이제 이게 활성화되었죠. 이게 끝나면 이제 심취화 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다 보려고 합니다. 오늘 기연 이렇게 좀 열린 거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지가 온 게 있어요. 이거 한번 볼게요. 아, 소도인이 나한테 편지를 줬죠. 이거 그거 공무원이네, 이거. 소도인이 저를 찾았네요. 가볼까요? 소살령! 난 지금 진무파의 문주 대행이라고. 소문주님을 뵙습니다. 됐어 됐어. 향부를 살피는 건 희영옥 삼회가 해주기로 했고 나머지 일은 주변에서 도와주기로 했으니 내가 딱히 신경 쓸 일은 없어. 그럼 축하드립니다, 소문주님. 술은? 상처가 아직 낫지 않았으니 술 대신 좋은 찻잎으로 가져왔어요. 응, 내 사절을 아주 빼다 박았군. 사절께서 술을 가져가지 말라고 하시니 그 뜻을 따를 수밖에요. 에, 따, 따분하긴. 그냥 가. 맛없는 차 같은 거 마시고 싶지 않으니까.
나? 어디서부터 이야기하는 게 좋으려나? 그럼 각 문파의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까요? 왜 모두를 파랑이라고 부르는 건지 궁금해요. 아, 이제 파랑에 대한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그건 사흘 밤낮으로 이야기해도 끝이 안 날 거야. 제일의 파랑 논검이니 뭐니 하는 건 너무 복잡해서 말이지. 이렇게 하자고. 진문파의 이야기가 궁금하면 희영옥을 만나봐. 날마다 소원을 빌러 온 참배객을 상대하니까 그런 얘기도 잘 알려줄 거야. 그런 찬양에 관한 건요? 소엽이 속한 문파 사람을 만나봐. 이름이 뭐더라? 임소양? 말재주가 좋아서 무뚝뚝한 공무원마저 곁에 가까이 둔다고 하던데. 음, 다음에 만나면 꼭 여쭤봐야 되겠어요. 언젠가 만나게 될 테니까 조급하게 굴 것 없어. 참 예전에 문파에 있을 때 서책 좀 읽지 않았어? 아, 그게 그러니까 글보다는 무공을 연마하는 게 좋아서. 음, 나도 그래. 나도 무공을 연마하는 게 더 좋아. 빽빽하게 적힌 글자만 봐도 머리가 아프거든. 그러니까 이것도 인연이니 시원하게 한잔 어때? <laughs> 항상 술이야.
손공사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술보다는 차로 대신하는 게 더 좋겠어요. 차 마시기. 심심하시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같이 차를 마셔드리죠. 상처가 다 나으면 차 대신 술 한잔 어때? <laughs> 기승전 술. 응, 그건 그때 가서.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뭐 간단하네, 기현이. 그냥 얘기만 하고 끝나네. 이거랑 연결된 거 있나? 없는 거 같은데? 아, 이거 성운, 이거는 이제 다음 주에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거 성운 때문에 안 돼. 오케이, 그러면 아난이 찾고 있는 거 한번 가봅시다.
응? 엄청 향이 좋아. 아, 난 뭘 가져온 거야? 이건 노숙부님이 주신 계화예요. 간단한 안주를 만들고 좋은 술을 사다가 이 계화주를 담가서 노숙부님과 함께 즐기려고요. 수협도 함께 하실래요? 도자기촌에 계화주를 잘 담그는 곳이 있다고 들었어. 그 술은 입안에 넣자마자 감칠맛이 느껴지고 여운이 오래 간다던데. <laughs> 그럼 제가 요리를 만들 테니 소엽은 술을 사다 주세요. 도자기촌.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전 신도당의 조무정이라고 합니다. 비정무리가 도자기촌에 월동용품을 훔쳐가 버렸죠. 이대로 내버려둔다면 마을 주민이 이번 겨울을 견디기 어려울 거예요. 신도당의 사형이시군요. 전 여기서 비정무리를 감시해야 하니 나 대신 저 밤도둑들을 간부로 끌고 가 신분해달라고 전해줄 수 있나요? 당연히 도와야죠. 도자기촌에 관부 사람이 있을 겁니다. 네, 다녀올게요. 뭔 가는 길에 또 심부름을 해야 되네. 아이고, 비적 무리가 숟가락 하나 남겨놓지 않고 다 털어갔어. 걱정하지 마세요, 어르신. 제가 있는 한 밤도둑들을 그냥 두지 않을 겁니다. 타지에서 출세했는데도 고향을 기억해주다니 참으로 고맙네.
전포졸님? 여기서 만날 줄이야.
성에는 무슨 일이신가요? 마침 휴가라서 신도당의 지인을 만나러 왔어요. 지인이라니 설마 조대현 말씀인가요? 맞아요, 아시나요? 이런 우연이! 아, 그렇게 된 거였군요. 제가 처리하도록 하지요. 참 계화주를 파는 주막도 찾아야 하는데. 음, 인기 주막을 말하는 건가요? 마을에 들어가서자마자 안으로 쭉 들어가시면 보일 거예요. 저도 매년 서해를 찾을 때마다 나도 한 단씩 사가곤 하지요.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 보자. 응? 조모정이 형 있네?
조사형, 전포졸...
그놈들이 탈취한 물품은 전부 마을 주민에게 나눠줬어. 난 현지 관아에 알려줬어. 마을 밖 사람을 보내서 마을 사람들을 살피라고. 수고했어. 이거 다 마시고 갈까? 그래?
아니 둘이 언제 또 계화주 사러 왔어요. 소엽, 이곳에는 나름의 규칙이 있답니다. 팔황의 소엽이라면 분명 사연이 있을 테지요. 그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그러면 술을 드리겠습니다. 강호에 입문한 뒤로 온갖 일을 겪긴 했는데 어떤 것부터 이야기해야지? 이거 선택을 해야 되네? 칠성 울려고 물어볼까? 흥미진진한 이야기로군요. 자, 술을 받으십시오. 방금 두 분이 이걸 마시는 걸 봤는데? 조대엽과 전포저 말인가요? 두 사람에게도 사연이 있죠. 들어보시겠습니까? 도자기촌에는 같은 해 자식을 얻은 새 농부가 있었는데 아이들이 남자라면 유형제를 맺게 하고 여자라면 혼례를 올리자는 약조를 했지요. 그렇게 태어난 아이들이 바로 조대엽과 전포절 그리고 임심이라는 소저입니다. 전포절은 열 살 되던 해 아버지가 과거에 급제해 관리가 되면서 강남으로 이사갔죠. 그래서 과거의 약조대로 조대엽과 인심이 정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전포절이 서해로 돌아와 둘의 혼인을 축하하려던 해에 청룡이가 소란을 피우면서 강호가 혼란에 빠졌지요. 인심이가 마적에게서 입은 상처로 인해 끝내 숨을 거두자 전포절은 매년 서해에 찾아와 조대엽과 함께 제사를 올린답니다. 혼란한 시기에 고달플 것은 역시 백성뿐이네요. 그나저나 두 사람의 일인은 대단한데요? 잠시만요, 도자기죠? 인심이라는 분? 이, 이곳이 임, 임기 주막이네, 설마? 맞습니다. 임심이는 제 외동딸이랍니다. 아이가 태어난 뒤로 매년 계수나무 아래 계화주를 묻어두곤 그 아이가 혼례를 올릴 때 쓰려고 했죠. 강호를 동경했던 딸아이는 오가는 사람들에게 이 술을 건네며 강호의 이야기를 들려달라고 했답니다. 그 아이가 세상을 뜬 후 이 가게를 열었습니다. 황천에 있는 아이가 이 이야기를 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런 사연이 있었다니.
계화주 잘 먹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소엽님만 괜찮으시다면 언제든 찾아오셔서 이야기를 들려주십시오.
이런 사연이 있었다니. 이게 그 사건 해결하는 거 하고 나서 나온 기연이거든요. 그러니까 저거 지금 임소저 왜 죽었는지 그걸 이제 사건 해결로 범인 밝혔는데 그걸 다음 나온 기연이네요. 아, 향이 정말 좋네요. 계화주에 관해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었어. 들어볼래? 좋아요! 그러니까 이 계화주는 이야기로 빚은 거야. 아, 그래서 그런지 술향기가 더 오래도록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오케이.
아, 한담주를 받았네요. 그 다음에 심취화 이화 스토리랑 음옥의 죽음 이거를 클리어하고 이화 조영정의 아기 여우를 찾으면 활성화 되었습니다. 가볼게요. 응? 넌 누구니? 어째서 혼자 있는 거냐? 배고픈 거냐? 같이 놀아줄까?
너를 따라오라는 거야? 날 어디로 데려가려고? 너 이름이 뭐야? 이름이 있어? 아, 네가 말을 할 줄 알면 좋을 텐데.
저기 누군가 기다리고, 아, 다른 사람이구나. 무슨 일이야? 아, 귀엽다. 정말 아름답네. 쫓아오지 말라고? 여기서 기다리라는 거야? 응, 누군가 왔다. 심취하구나. 저요? 어, 심종주님! 어떻게? 어, 전 아기 여우를 따라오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어요. 이런 우연이. 저도 그렇습니다. 응? 누군가 영호 성으로 데려왔다고 하더군요. 마음에 드는 얼굴을 가진 사람을 여우굴로 유인한다고 하던데요. 우리가 봤던 녀석인지 모르겠지만. 음, 심종주께서야 당연히 미남이시죠. 그에 비하, 아, 에엠. 뭐냐 이건. 저 옆도 충분히 매력적이에요. 아, 아닙니다. 매력적이라고 칭찬하면 솔직하게 고맙다고 하면 됩니다. 사실을 부인할 필요 없어요. 그렇다면 감사합니다, 심종주님. 그런데 여우는 누가 데려온 건가요? 그건 비밀이더라. 내일 또 다른 곳에서 만나게 될지도 모르죠. 궁금하면서도 기대가 되는데요. 여우 덕분에 한자리에 모였으니 같이 뭐라도 하지 않겠습니까? 뭘 말인가요? 경치를 감상하며 차를 마시는 건 어떻습니까? 네, 좋아요.
저에 대해 묻고 싶은 게 있습니까? 심종주님께서는 신성과 같은 반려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소만성이고 이화의 부총관입니다. 하지만 몇 년 전 저와는 음률의 견해가 달라 헤어졌지요. 견해가 다르다고요? 그녀는 속세에 얽매이지 않는 음률을 추구했지만 저는 많은 악보를 쓰며 속세와 어울리려 했습니다. 서로 정은 있었지만 같은 길을 걸어갈 인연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좀 아쉬운 일이네요. 괜찮아요. 지금의 나는 이 속세에 많은 영감을 받고 있지요. 오늘 여우를 만난 일로 노래를 지을 수도 있고 내일은 곡도 지을 테니 들어줄래요? 약속할게요. 그럼 먼저 실례하겠습니다. 음률이나 인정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지면 소엽에게 서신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든지요. 제가 아는 것이라면 뭐든지 말씀해주세요. 그럼 이만. 아, 이거 다음에 내일 와야 되나? 아, 세 번이야? 이십사 시간마다 한 번이야? 와, 하루에 한 번씩이야? 와, 이거 겁나 길겠다. 그렇구만. 그러면 오늘 볼 수 있는 기연은 다 보게 되었습니다. 와, 이거 꽤 길겠는데요? 와, 이거 세 번을, 이거 삼 일 동안 해야 되잖아. 이거는 따로 녹화를 해가지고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길다. 그러면 돌아가자. 어디로 갈까? 오늘 볼 수 있는 기연은 다 본 것 같고. 오! 묘안석이 뜨네. 가자, 묘안석. 드디어 여러분들한테 묘안석 쓰는 거 보여드리네. 그 묘라는 게 이제 고양이 묘안석.
냥이야, 오래오래 나랑 같이 있자, 알았지?
<laughs> 오케이. 나 이거 이미 봤던 건가? 아이, 참. 이미 봤던 거잖아. 아, 왜 난 똑같은 것만 또 나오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